유니언 스테이션 도착. 헉, 트리다. 트리.
트리 엄청 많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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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온다. 눈 온다.
못하겠다.
가자. 우와. 유럽 온 것 같아.
되게 많아졌네.
눈 와요.
아니, 안 보이는 게 짜증나네.
뭐야?
아, 보이네. 누나요.
나 눈 맞고 있잖아, 지금.
누나요.
짜잔. 베스밤이네. 여긴 치즈케이크다. 헉, 우와. 엥? Crispy chicken tender에다가 와플을 넣어주는 거네?
뭐야 이게 다? 뭐야 이게?
Crispy chicken tender에다가 와플을 넣어주는 거야. 와플콘. 너무 예쁘죠?
응? 뭐야, 만드는 거야? 이거 봐.
밑에 이거.
귀엽다. 이거 그거다. 핫초콜릿. 크리스마스. 귀엽다.
오늘 재밌었지?
응.
테트 베이크 60%네. 야, 저거 진짜 비싼 건데.
60% 해도 비싸지?
여기.